안녕하세요. 우리는 PR을 대표하는 모델 걸그룹 PPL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PL의 리더 가경입니다.
안녕하세요. PPL의 섹시퀸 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PPL의 미친 몸매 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PPL의 귀염둥이 막내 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PPL의 섹시 눈빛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PPL의 비타민 나이입니다.
예, 오늘 모인 이유는 이제 3집 준비해야 되잖아요. 컨셉도 이제 서로 상의하고 그러려고 이제 모였습니다.
벌써 우리가 3집을 준비할 때가 됐네요. 그러면 3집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모였으니까 컨셉이나 어떤 장르를 하고 싶고 이런 거에 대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3집 컨셉은 눈사람이요.
네, 여기까지.
지금 이걸 준비하면 여름 가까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얼마나 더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눈사람처럼 만드는 거야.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한 거지.
아이 씨는 뭐가 되시고 싶으세요?
저요? 전 팜므파탈이요.
팜므파탈.
제가 엊그저께 분노의 질주를 봤는데 샤를리즈 테론이 너무나 멋있더라고요.
아.
우리 보름달 유진 씨는
나 갑자기
저는 센 언니라고 했잖아요. 근데 너무 센 거 말고 약간은 인간미가 있는 네.
보름달?
어쨌든 센데, 세긴 센데 너무 세지 않으면서 보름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김혜자 같은 걸 크러쉬.
아, 가경 언니는 어떤 장르의 노래를 이제 하실지 생각해 보십시오.
팝적인 요소가 좀 가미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팝적인 요소가 들어가도 약간 뜰라면 그래도 후크적인 요소가 조금.
그 댄스 그 베이스에다가 후크 좀 가미되고요.
팝 가미 가미?
유로팝 약간 양념 치고요.
네.
거기에 이제 일렉 살짝 뿌려주고 약간 그 정도요.
이걸 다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를 만날 작곡가님은 조금 안쓰럽네요.
그럼 저희가 이제 의상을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끈은 모든 남자들의 약간 뭔가 이렇게 그런 걸 상상력을 자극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뒤에라든지 이런 끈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끈을 한다는 거죠?
아니요. 좋아요. 아유, 좋아요. 역시 섹시 남자예요.
시원하고 이 여자 라인이 좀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뮤직비디오를 촬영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단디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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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살짝 만들어본 곡이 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BPL 멤버들이랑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살짝 만들려 이거 스포일러 되면 안 되니까. 어떠세요?
와, 우리 비트 대박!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마마 가자 마마.
네, 어떠세요?
오, 좋아요, 좋아.
어떤 주제가 잘 어울릴까요?
총.
총?
노래 중간에 막 그런 게 들리는데.
약간 서부적인 그런 느낌이 좀 많이 가미해서.
서부하면 약간 보안관 약간 이런 총 막 이런 거, 말 막 이런 거.
보안관.
말을 섭외?
약간 남심 저격 막 이런 걸로.
아, 저희가 항상 추구하는 남심 저격.
좋을 것 같아요.
섹시하긴 한데 너무 섹시한 쪽으로도 좀 이번에 트랙 메이킹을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조금 더 뭔가 발랄한 느낌도 보여주고 싶어서.
다크 섹시보다 약간
네.
발랄
네.
맞아, 발랄한 느낌이 있어.
발랄 섹시. 맞아.
여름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맞아.
메인 보컬부터 들어와서.
리더 메인.
옆모습이라기보단 상체가 앞에까지 붙는 느낌으로 와주시고. 1 and 2 3 4 1. 여기까지 올라왔어.
여기요.
분위기 좋은 너는 새로운 립스틱 매력이 장전되는 순간 난 조준할게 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PPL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PPL이 녹음, 뮤직비디오 촬영, 안무 연습까지 끝내고요. 쇼케이스와 발매만 남았습니다.
저희들의 준비 과정 집중해서 잘 보고 계신가요?
저희 3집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저희 타이틀곡 Shoot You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PPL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쇼케이스 때 만나요.